안녕하세요. 류응렬입니다. 오늘 칼럼 제목입니다. Divine Coupling, 하나님과 하나 되는 삶. Neural coupling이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선생의 가르침을 따라갈 때 선생에게 발생하는 뇌파가 학생에게도 똑같이 발생하는 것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학생이 집에서 배운 것을 복습할 때도 선생에게 배울 때와 똑같은 호르몬이 발생한다는 것을 보면 스승과 제자가 닮는다는 말이 맞다는 생각이 듭니다. 부모와 자녀가 닮거나 부부가 서로를 닮아간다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단어를 듣는 순간 희열이 솟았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깊이 묵상하다 보면 예수님을 닮아갈 수 있다는 생각 때문입니다. 예수님과 영적 뇌파가 하나 되는 것을 두고 Divine Coupling, 거룩한 하나됨이라고 표현하고 싶습니다. 성경에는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가 되어 하나님을 감동시킨 사람들이 나옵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마음과 완전히 하나가 되었을 때 기꺼이 이삭을 바쳤습니다. 사람의 상식과 윤리에 벗어나는 일이지만 거룩하신 하나님과 마음이 일치되었을 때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자신보다 더 소중한 생명까지 내어놓은 것입니다. 다윗은 하나님 앞에 엄청난 범죄로 무너진 사람이지만 평생 하나님을 향한 진심을 품었던 사람입니다. 이런 다윗을 향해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입니다. 내 마음에 꼭 합한 자라. 하나님과 하나 되는 Divine Coupling이 일어난 사람입니다. 예수님을 믿는다고 모든 사람에게 이런 현상이 일어나는 것은 아닙니다. 사복음서에 나타난 제자들은 예수님을 따라다녔지만 예수님의 마음을 제대로 알지는 못했습니다. 하나님이 보내신 성령으로 인하여 변화를 받았을 때 예수님의 진정한 마음을 읽기 시작했습니다. 주님을 알았을 때 비로소 주님을 위해 삶을 드리는 헌신이 시작된 것입니다. 사도행전은 Divine Coupling이 일어난 제자들로 인하여 일어난 위대한 사건의 기록입니다. 사도 바울도 마찬가지죠. 그의 위대한 고백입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스스로 죄인 중에 괴수라고 고백한 바울이지만 예수님을 체험한 이후로 오직 예수님을 닮아가기 위해서 삶을 드린 바울, 그에게서 나오는 위대한 고백입니다. 나는 연약하지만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나타나기를 향하는 염원의 고백입니다. 우리가 주님과 하나 되기를 바라는 것은 영광스러운 기쁨이지만 사실 우리와 하나 되기를 더 간절히 바라시는 분이 계십니다. 주님 자신입니다. 주님과 하나 되는 진정한 연합, 그때 하늘의 기쁨이 넘치고 가장 의미 있는 삶이 땅 위에서 펼쳐질 것입니다.